Bonjour, 안녕하세요. b o n j 님입입다오오은프프스영화화에서오오제 제일 유한한사사소소해해리리습습다한한에에서살아있있어이이없 없네. 누누냐냐은은사사모모르사사이이지지을을니다다만큼큼화화사사문화화큰큰향향있있습다다래서프프스어어 배울 울이이사사을을 알고 시시면움이이이이실실것습습다다 사실 오늘을 소개할 대사 이외에도 너무 재미있는 대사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더 다른 유명한 대사를 알고 싶으면 댓글에 알려 주세요. 자, 그럼 시작합시다. J'adore les sushis. J'adore les sushis. 조밥을 너무 좋아해요. 2003년에 나온 코미디 슈슈의 제일 유명한 장면입니다. 어견과 표정이 너무 웃겨서 어렸을 때 진짜 인기가 많았던 대사라서 조밥 먹을 때마다 사람들이 사용한 것 같아요. 요즘 덜 쓰는데 30대 프랑스 친구랑 조밥 드시면 한번 써 보세요. 놀라워하고 웃을걸요? c o m m ça aussi, je ne m e n a a o e e c o n n a 레콩 사우스투, 셈매 마사, 공 레코네. 몽충이들은 말도 안 되는 짓도 시도해. 이걸로 몽충이란 것을 알수 있어. 범죄 코미디 클래식 '레똥똥 플랑겨'의 정면입니다. 너무 유명해서 이 영화 못본 사람들도 이 대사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 일상 생활에서 사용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코카라는 클래식 대사입니다. 아! J'aime me battre. J'aime me battre. Ça, n e s t le seul choix. Au S117, Jean-Dujamin et Action Comedy, Yon Wa Eso, Daon Nunjang Munimida. Yon Wa Lumion Deserado, b u b a t i b Tonun Francaise, i m i d e J'aime me battre, Rusante Kessimida. 여자 앞에서 말도 안 되는 촬영할 때쓰 있는데요. 친구를 웃기게 하려고 일부러 어려운 거 탔다가 미소 짓고 J'aime OO이라고 해보세요. 예를 들면 J'aime apprendre la conjugaison. 난 동작 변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 초콜라 주세요. 아니요. 초콜릿 라 주세요. 손에 초콜릿이 없어요? C'est une vanne, hein? Non, je déconne. Ah, c'est une blague. Ben bah oui, c'est une blague. Ah, c'est une blague. Elle oh. est bien quand même. Très bonne, c'est une très bonne blague. C'est une banne connue. Pas de bras, pas de chocolat. Mais avec vous. Allez. Elle est C'est une bonne blague. Mais oui. Allez, pas de bras, Philippe. Pas de bras, pas de chocolat. Par Obsumion, Chocolito Obser. 원래 유명한 표현인데 언터 a b l e 영화에서 나온 다음에 다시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이 표현은 원래 무엇을 원하는데 그에 비해 실력이 부족한 사람 노리려고 쓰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정인 상사가 초콜릿 달라고 했을 때 쓰는 표현이라서 말 그대로 빠빠 빠초콜라. 발 없으면 초콜릿 없음이라 너무 웃겼죠. 좀 잔인하지만 프랑스 사람들끼리 그런 농담 잘하니까 기회가 되면 사용해 보세요. 어디서 나갈지 어디서 나갈내 결정해야 할 것이다. 응? 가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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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다 네가 나가거나 내가 널 나가게 할 것인데 결정은 해야지. 좀 이상한 프랑스 벨기에 코미디 디크 넥게정면입니다이 대사 모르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 일상생활에서 많이 쓸수 있습니다. Eh Vince, tu la connais, l'histoire du cam qui tombe d'un building de 50 étages Et à chaque étage, pour se rassurer, le cam, il se répète, jusqu'ici, tout va bien. Jusqu'ici, tout va bien. Jusqu'ici, tout va bien. Je la connaissais, mais avec Araba. Tu vois, c'est comme nous à la Tessie. Jusqu'ici, tout va bien, mais ce qui compte, c'est pas la chute, c'est l'atterrissage. Jusqu'ici, tout va bien. Mais ce qui compte, c'est pas la chute, c'est l'atterrissage. Hajikencana, hajiman jungyohan geo churagi anya. Jungyohan geo jangnyugiji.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프랑스 영화 중 하나인 랑중오에서 나온 대사입니다. 다른 데서보다 더 어둡지만, 워낙 유명해서 이 미디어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미디어에서 많이 들을수 있습니다. 특히 환경 문제에 대해서 말할 때요. Mais je vous en prie, figurez-vous it que Thérèse n'est pas moche, elle n'a pas un physique facile. C'est différent. Thérèse n'est pas moche, elle n'a pas un physique facile. C'est différent. Thérèse가 못생긴 게 아니라, 쉽지 않은 외모가 있는 거야. 다르지. 르베르 노엘의 티노어 산타가 쓰리기야라는 클래식 프랑스 코미디에서 나오는 대사입니다. 사실 이 영화에서 좋은 대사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는 영화라서 중국 대학교에서 이랬을 때 학생들이랑 이 장면 연습해서 연극 대회에서 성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쓰면 안 되겠지만 꼭 알아야 하는 대사인 것 같습니다. <목소리> 아이 <목소리> 아파트릭 <목소리> alors on attend pas patrick? 야, 파트안 기다리냐? 캠핑이라는 코미디의 제일 유명한 대사입니다. 너무 유명해서 캠핑 2, 캠핑 3에서도 계속 사용된 대사입니다. 파트릭은 캠핑장에서 다른 사람들을 피하려고 하는 루저입니다. 자기를 안 부르고 아에의 식전주를 먹어서 alors on attend pas patrick la gueu 다 표정과 자기 이름 이렇게 부르는 것이 더문이가 없어서 웃겼습니다. 만약에 프랑스 친구들이 여러분 안 부르고 어디 가려고 하면 한번 써 보세요. 웃으면서 이 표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볼걸요? Oh, yeah. Je aurais j'aurais pas venu. Il ok d 면안 왔지. 레게르 데부통 클래식 흑백 영화에서 제일 유명한 대사입니다. 이 영화를 안 봤어도 이 대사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Si j'avais su, je ne serais pas venu. 맞는 문장인데 이 영화 주인공 애기들이라서 이렇게 틀린 거 귀엽게 봐주는 겁니다. 아직도 안 좋은 상황에서 있게 되면 Si j'avais su, je n r a i s pas venu. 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위스키 요 우 야한 대사라서 저도 다시 읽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프랑스 영화의 대사 검색하면 헌성 나오는 결과라서 이 비디오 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원래 프랑 스 사람들이 야농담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Vous voulez un whisky? Oh, juste n d o i t Vous voulez p a 아주 친절하게 번역하면 위스키 한잔 하실래요? 오, 조금만. 먼저 위스키 한잔안 하고입니다. 원래 un doigt de whisky라는 표현은 위스키 조금이라는 의미인데 그 남자가 다른 의미를 쓰는 것이죠. 여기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v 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다음 비디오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Au r